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버텨내느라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 잠자리에 누워서도 쉬 잠들지 못하고 지나온 날들에 대한 회한이나 앞으로 남은 날들에 대한 걱정으로 뒤척이고 계시진 않은지요. 인생의 반환점을 돌아걷고 있는 우리에게 2500년 전의 스승 붓다는 조용히 곁에 앉아 이렇게 말을 건넵니다. 너무 애쓰지 마라. 너는 이미 충분히 잘해왔다. 오늘은 그 옛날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은 그분의 목소리를 빌려 당신의 지친 영혼에 깊은 휴식을 선물하려 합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그저 귀만 열어두세요. 첫 번째 이야기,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법, 집착과 걱정. 선생님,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는 가장 무거운 짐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지나간 과거에 대한 미련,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일 것입니다. 우리는 어제 했던 말 실수를 후회하고 내일 일어날지도 모를 일들을 미리 당겨와 걱정합니다. 하지만 석가모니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과거에 매달리지 말고 미래를 원망하지도 말라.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그렇습니다. 이미 지나간 물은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닥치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며 머릿속으로 수없이 재난 영화를 찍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행의 가장 큰 원인은 생각이 너무 많아서이다. 오늘을 소홀히 하고서는 내일이 있을 수 없다. 오직 현재를 관찰하라. 흔들리지 말고 동요하지 말고 다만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라. 지금 당신이 누워있는 이부자리의 포근함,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서늘한 밤 공기. 딱 그만큼만 느끼십시오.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당신을 괴롭힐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이건 내 생각이 만들어낸 환영일 뿐이야. 나는 지금 여기에 있어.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이제 그 꽉 쥔 손을 스르르 풀어보세요. 두 번째 이야기, 사람 사이에서 상처받지 않는 법, 관계와 고독. 살다 보니 참 힘든 게 사람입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기도 하고 내 맘 같지 않은 자식 때문에 속을 끓이기도 합니다. 젊은 날 우리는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 노력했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나 자신을 잃어버리기도 했지요. 하지만 붓다는 말씀하십니다. 타인이 널 어떻게 여기는지 신경을 덜 쓸수록 넌 더 행복해질 것이다. 남의 마음을 다 맞출 수는 없다. 세상의 모든 사람과 마찬가지로 나 또한 사랑과 애정을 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다.
누군가 당신을 비난하더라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 사람의 생각일 뿐 당신의 본질이 아닙니다. 바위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 지혜로운 사람은 비난과 칭찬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배는 스스로를 비하한다. 이기고 지는 마음을 모두 떠나보내라. 다투지 않는다면 이내 저절로 편안해진다. 때로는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고 쓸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온전히 나 자신과 마주하는 자유의 시간입니다. 무리 지어다니는 양떼보다 홀로 걷는 사자처럼 당당해지십시오. 어리석은 자와 길을 가느니 차라리 혼자 가는 것이 낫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말라. 태양과 달을 비교할 수 없듯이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시간에 빛난다. 당신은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당신만의 속도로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화를 다스리고 용서하는 법, 분노와 마음가짐. 살면서 억울하고 분한 일이 왜 없겠습니까? 가슴 속에 맺힌 응어리가 화병이 되어 밤잠을 설치게 합니다. 하지만 그 화를 품고 있는 것은 결국 누구에게 해가 될까요? 석가모니의 비유를 들어보십시오. 마음속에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마치 자신이 독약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활을 만드는 장인이 화살을 깎어 똑바로 만드는 것처럼 훌륭한 사람은 빗나간 생각을 바르게 조절한다. 활을 내는 것은 뜨겁게 달구어진 쇠똥을 맨손으로 잡고 상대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습니다. 상대를 맞추기도 전에 내 손이 먼저 화상을 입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 지옥 같은 분노 속에서 고통받는 당신 자신을 구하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약한 사람은 복수심에 사로잡히고 강한 사람은 용서할 줄 알고 현명한 사람은 이내 상관하지 않는다. 그 미운 사람을 내 머릿속에서 이제 그만 놓아주십시오. 그 사람이 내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1초라도 더 갉아먹게 두지 마십시오. 흘러가는 강물에 그 미움을 띄워 보내십시오. 폭풍을 진정시키려 하지 말고 나 자신을 진정시키면 폭풍은 지나가게 되어 있다. 네 번째 이야기, 나이 듦과 변화를 받아들이는 법, 무상과 수용. 거울 속 내 모습이 예전 같지 않아 서글플 때가 있습니다. 여기저기 아픈 곳이 늘어가고 기억력도 흐릿해집니다. 내가 왕년엔 이렇지 않았는데 하며 세월을 야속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붓다는 이 세상의 가장 큰 진리, 재행무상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뜻입니다. 변화 그 자체는 결코 고통이 아니지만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 그 자체이다. 헤어지기 마련이고 변하기 마련이고 없어지기 마련이다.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다. 꽃이 피면 지는 것이 순리이듯 우리 몸이 늙어가는 것은 쇠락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젊음이 떠난 자리에 지혜가 채워지고 열정이 식은 자리에 평온이 깃듭니다. 흐르는 물을 막으려 하면 둑이 터지지만 물길을 따라 흐르면 바다에 이르게 됩니다. 건강한 삶을 영위할 것인지 질병에 시달릴 것인지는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몸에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다. 아픈 곳이 있다면 아, 내 몸이 평생 나를 위해 고생하느라 신호를 보내는구나 하고 다독여 주십시오. 변해가는 나를 긍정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 됩니다. 상황이 얼마나 나쁘든 간에 그것은 곧 변할 것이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다섯 번째 이야기, 스스로 빛나는 삶. 인생 후반전. 이제는 누구의 아빠, 누구의 엄마, 어느 회사의 직원이 아닌 온전한 나로 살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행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식의 성공이, 불어나는 통장 잔고가 영원한 행복을 보장해주진 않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없다. 행복이 곧 길인 것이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가난한 듯하나 실은 부유하며 만족할 줄 모르는 자는 항상 욕망에 매여 불쌍하게 여겨진다. 남에게 의지하지 마십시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큽니다. 오직 당신 자신을 믿고 의지하십시오. 붓다가 생애 마지막 순간 제자들에게 남긴 유언, 자등명 법등명을 기억하십시오. 너 자신을 등불로 삼고 너 자신에게 의지하라. 진리를 등불로 삼고 진리에 의지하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해서는 안 된다. 당신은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입니다. 누군가의 칭찬이 없어도, 화려한 조명이 없어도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고귀하고 아름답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당신이 사는 삶을 사랑하라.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이제 깊은 호흡을 한번 해보세요. 들숨에 마음의 평화를 들이마시고 날숨에 모든 근심과 걱정을 뱉어내십시오. 당신은 우주의 아이이며 벼락에 맞아도 멍들지 않는 허공과 같은 존재입니다.
바다가 비에 젖지 않듯 세상의 어떤 시련도 당신의 본질을 적실 순 없습니다. 오늘 밤 당신의 잠자리가 세상에서 가장 평온한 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다가올 것은 다가올 대로 두십시오. 당신은 지금 여기에서 안전합니다. 부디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